저는 일모듬에서 피디와 촬영 감독을 맡은 이재희입니다.
저는 일모듬에서 시나리오와 공동 연출을 맡은 변수연입니다.
저는 일모듬에서 공동연출과 미술감독을 맡은 신예원입니다.
일단 <clears throat> 저희가 만든 영화 제목은 구름은 오늘도 흘러간다이고요. 그 영화의 내용은 그 일단 등장인물로 주요 인물로 아진이와 수아가 등장하게 되는데 일단 <laughs> 주요 인물이니까 <laughs> 아진이가 어, 죽게 돼요.
정우도 있어요.
자살을 하게 되는데 수아가 그, 그 아진이가 되게 완벽했던 아이인데 왜 죽었을까에 대해 생각하게 되면서 어, 파고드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일단 핵심 포인트는 어, 과거의 아진과 미래의 수아를 연결해주는 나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그것을 표현하는데 많은 시간이 들었고 그걸 표현하는데 어려웠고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말해!
네, 저희가 촬영을 하면서 학교도 빌리고 교복도 맞추고 하면서 되게 어려운 거를 저희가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도 학교도 수긍을 해주셨고 교복도 손쉽게 빌리게 학부모님들께서 도와주셔서 더 빨리 할 수 있었고 저희도 촬영을 힘들었지만 재밌게 촬영해서 끝까지 재밌게 끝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만든 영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어색 어색.
나이스. 나이스한데?
안녕하세요. 저는 일모듬의 이재희 학생 엄마
왜 나이스해?
인터뷰 제일 좋아.
최경선인데요.
이게 지금 봐봐.
이번에 아이들 촬영을 하면서 캠프 때도 느꼈지만 아 정말 스스로 더 잘할 수 있을까 그랬는데 캠프를 한번 지내고 나니까 아이들이 좀 더 많이 성숙된 느낌?
이게 지금 이거 순서권 이거 하는데 원래는 신 일, 그죠? 같은 여기 이렇게 쭉 연결하고 신 이 해서 연결하고 그렇게 해가야 나중에 신별로다가 편지를 쭉 이어서 붙여야 되는 거야.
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어, 이번에 다니다 보니까 엄마들이 굳이 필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야, 우리 나무 나무 실험
그리고 감독님께서 뒤에서 이렇게
음. 그러니까.
아니 몇 개 해보고
지켜보시면서 아이들의 어, 어려운 점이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코치해 주시면서 아이들이 그거에 잘 따라가는 모습도 보기 좋았고요.
일단 일단 지금은 내가 없는 대로 해야죠 뭐.
친구들끼리 다투면서 그럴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없고 서로 그냥 인내하면서 돕고 하는 그런 모습 보기 좋았고, 내년에도 꿈의 학교가 이런 작품 같은 거 또 시사회나 이런 거 많이 열렸으면 좋겠고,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내년에도 그 후년에도 하고 싶다는 의지를 강하게 보이더라고요.
어디 한번 해보시지.
그래서 꿈의 학교 때문에 저희 아이들이 많은 어, 꿈이 이루어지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어디 한번 해보시지. 어디 한번 해보시지.